먼저 질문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부산시의 영향을 받는 이사진은 결코 아닙니다. 어, 이사는 이사장의 제청으로 총회에서 선출하게 되어 있는 것이 정관의 규정이고, 거기에 따라서 어, 정관 개정할 때 당연직 조항, 과거에 부산시장, 부시장, 국장, 또 상공회의소 회장, 교육감, 예총회장, 민예총회장이 당연직으로 돼 있었던 그러한 당연직 조항을 다 없앴고, 그리고 나머지는 시, 에, 어떤 직책을 갖고 위촉하는 것이 아니고 개인 자격으로 이사를 선출을 해서 이사로 위촉이 된 사항입니다. 그래서 현재 부산시에서 어, 위촉된 이사 중에서는 부산 사람들로 위촉된 이사에는 어, 부산시 부시장, 어, 그러니까 행정부시장 한 사람이 부산시에 어, 를 대표한다고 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것도 어디까지나 이제 개인 자격으로 참여하는 이사고, 그 이외에는 뭐 이 상공회의소 회장이라든가 교육감, 그리고 부산 후원회 회장, 그다음에 대학총장, 뭐 이런 분들이기 때문에 전혀 그것이 어떤 부산시의 이익단체나 부산시를 대표하는 그러한 의사가 투영될 수 있는 그런 이사회 구조가 아닙니다. 다 개인 자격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부산시민 또는 부산시 문화계의 의사를 투영할 수 있는 있을 뿐이지, 그리고 그것도 개인 자격으로 어떤 단체를 대표하는 것은 아니다. 그런 면에서 후임 이사장 또는 집행위원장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서울의 영화계와 또 부산에 있는 사람들과 적절한 조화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비교적 합리적이고 공정한 분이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갖고 있고, 저희는 물러나는 입장에서는 누가 돼야 된다 또는 어떤 분들이 돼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할 입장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